님들 옛날에 혹시 초등학교 때 TV 통제 시간 있으셨나요? 저희 집은 부모님이 TV 통제했거든? 요즘 애들은 어떨지 모르겠네. 나 8시까지 통제당함. 이때 당시 우리가 자주 보던 채널들이 뭐가 있지? 챔프, 투니버스, 재능TV, 카툰 네트워크, 니켈로디언을 포함한 이런 많은 어린이들을 위한 애니메이션 채널들이 많았었다. 근데 이 채널들의 공통점이 광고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무슨 광고가 나오는지 알아? 보험 광고. 그때 보험 광고 진짜 미친 듯이 나왔어. 옛날에 그 보험 광고는 말도 안 되게 나왔어. 어린이 채널에서. AIG 띠링띠링은 아직도 내 머릿속에 트라우마로 남아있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노인보험 1만원, 암보험 월 10,000원, 로테이션 계속 돌려서 계속 나오는 거야. 내가 그대로 재현을 해줄게. 1시간을 본다고 쳐. 7시 반부터 8시까지 톰과 제리를 해. 이게 진짜 개 악랄한 게 뭐냐면 얘들아, 7시 반에 시작을 하면 7시 반부터 7시 40분까지 그 보험 광고를 10분 동안에 AIG랑 실비보험이랑 돌려가면서 계속 로테이션 돌려. 그리고 40분부터 50분까지 톰과 제리를 해. 톰과 제리 한 편이 10분이야. 한 에피소드를 해. 끝나? 50분부터 8시까지 광고를 해. 진짜 옛날 재능TV랑 막 어린이 채널 같은 거 진짜 광고 말도 안 되게 했음. 그러니까 원래는 7시 반부터 8시까지 톰과 제리를 한다면 톰과 제리 두 편을 하는 게 맞아. 톰과 제리 한 편 10분이니까 10분 10분 플러스 20분, 나머지 10분은 광고하고 그래야 되는데 앞에 10분 광고하고 뒤에 10분 광고하고 가운데 10분을 톰과 제리를 한다니까? 이게 진짜 어린아이들이 보는 채널에서 너무 악랄한 거야 진짜. 이거 재능TV 누가 봐? 이거 부모님이 보냐? 부모님이 안 봐. 카툰 네트워크, 니켈로디언 부모님이 안 보잖아. 그러면 애들이 보면 차라리 콩순이 냉장고 광고를 하던지 브로펜 광고를 하던지. 아니 애들 보는 프로그램인데 이런 걸 왜 자꾸 끼워 넣는 거야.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그때 당시 학교에서 장기자랑이 있었음. 나 그래가지고 AIG랑 실비 암보험이랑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월 10,000원 암보험 그 광고 몇 개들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었거든. 수천 번 수만 번을 봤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때 인정받았음. 심지어 선생님도 나보고 똑같대. 광고랑 너무 똑같대. 나 진짜 2000년대 TV 봤던 그 초등학생 때 너무 그런 보험 광고나 막 TV 광고에 혹사를 당했던 것 같아.